아이돌 그룹 일급비밀의 멤버 요한이 세상을 떠났다. 십칠 일 취재 결과 요한은 지난 십육 일 사망했다. 사인은 유족들의 뜻에 따라 공개되지 않았다. 빈소는 서울 신촌 세브란스 병원 장례식장에 차려졌다. 천구백구십이 년생인 요한은 지난 이천십칠 년 육 인조 보이그룹 일급비밀의 멤버로 가요계에 데뷔했다. 일급비밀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 미니 앨범 일 집 Time's Up, 같은 해 유월 미니 앨범 이 집 Wake Up을 발표했다. 또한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네 개의 싱글 앨범을 발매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쳤다. 가장 최근 낸 앨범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발표한 싱글 앨범 사 집 카운트다운이다. 일급비밀은 이천십팔 년부터 일부 멤버의 탈퇴와 군입대 및 건강 악화 등으로 오 인 혹은 사 인 체제로 인원수를 줄여 활동해왔다. 지난 사월 리더 아인이 현역으로 군에 입대했다. 한편 발인은 십팔 일 오전에 진행되며 장지는 용인 천주교공원이다.